안녕하십니까, 배프로입니다. 제타체인입니다. 코인원을 비롯해서 OKX, 바이비트 어제 상장했죠. 그래서 코인원에서 얼마나 상장빔 쌌습니까? 800% 쌌죠. 800% 이상을 쌌습니다. 오늘은 바이낸스입니다. 바이낸스에 상장을 합니다. 어제도 저와 같이 준비하셨던 분들은 모두 수익 내셨고요. 이제 또 바이낸스에 또 수익 내야죠. 그러면 이 제타코인이 뭔지 또 어디까지 또 상장빔을 쏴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. 여기 눌러주시면요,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바로 연결됩니다. 바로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 그리고 매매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많은 도움이 될 거라 판단됩니다. 현재 톡방에서요, 제타코인 정보 공유 중에 있습니다. 빨리 들어오시면요, 더 빠른 정보 또 빠른 판단이 되실 거라 판단되고요. 먼저 이 고래들 움직임 빨리 보고 갈게요. 보시면 고래들 움직임이 한눈에 보입니다. 지금 우리나라예요. 이게 이더리움클래식, 이더리움 엄청 들어오고 있고 또 리플도 움직여 들어오고 있어요. 솔라나, 우리는 계속 솔라나 지켜보면 된다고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죠. 이 솔라나는 계속 보시면 좋습니다. 뭐 비트코인이야 뭐 말할 거 없고요. 이 고래들이 누굽니까? 이 고래들은 개인들 아니죠. 얘네들은 기업 기관애들입니다. 얘네들이 움직임 따라서 또 시장 움직임 변하고요. 또 변동성 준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얘네들 움직임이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. 얘네들 움직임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우리는 이 대응해야 되죠. 이 대응. 이 대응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합니다. 우리 돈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대응이 중요하고요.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바뀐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잠깐 뉴스 먼저 보고 갈게요. 1월 23일에는요, 제타체인 3150만 제타 제네시스 airdrop 예정입니다. 또 위에 올려보시면요, 이건 1월 26일이에요. 제타 토큰 공급량 10% 커뮤니티 보상으로 분배한다 나왔고요. 이게 어제죠. 어제 옥스에서 제타 상장했어요. 또 위에 볼게요. 1월 30일에는 제타체인 2월 1일 testnet 사용자 대상으로 airdrop을 시작을 했고, 또 2월 1일에는 코인베이스 제타 상장 예고를 했습니다. 또 하나 어제죠. 코인원에 제타 원화마켓 상장을 했습니다. 또 위에 볼게요. 바이낸스에서 오늘입니다. 오늘 5시 30분 제타 무기한 선물 상장에 들어왔고요. 또 제타 liquid staking을 출시를 했습니다. 대단하죠? 정말 대단한 뉴스가 계속 계속 나왔던 게 바로 이 제타 코인이고요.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어제 상장 빔으로요, 2980원을 쌌고요. 지금 얼마입니까? 2354원이에요. 지금 어떻게 보이세요? 올라오고 있어요. 거의 다 회복한 걸로 보이고요.
이 코인원뿐만 아니라 동시 몇 군데 상장했죠. 바이비트, 옥스 상장했습니다. 곧 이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상장 뉴스가 나올 게 분명하고요. 이 업비트 상장 전에 우리는요, 이 저점 매수 해가지고 더 큰 수익 내면 되는 겁니다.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하게 될 때면요, 이미 벌써 가격이 형성돼 있겠죠. 그 정도 되면 그때 들어가면 약간 늦어요. 늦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저점에서 들어가는 게 더 큰 수익 낸다는 거 꼭 확인하시고요. 그럼 이 제타체인이 뭡니까? 이 제타체인은요, layer one mainnet는 omnichain이에요. Omnichain인데 이 omnichain이 뭐냐면 하나의 블록체인으로요, 여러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여러 개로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, 뭐 솔라나, 폴리곤, 비트코인 이렇게 여러 개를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말하고요. 따라서 이 제타체인을 사용하는 뭐 사용자들은요, 여러 블록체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쉽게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이런 코인입니다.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요, 상장 코인은요 무조건 한번 눌렀다 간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. 이것 또한 또 매수도 중요하지만 매도, 이 매도가 더 중요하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. 상장 코인에는 이 매도가 더 중요해요. 어제도 말씀드렸죠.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매도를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수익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거, 이 부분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톡방에서요, 이 매매 정보 공유 중입니다. 계속 여러분들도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고 진행하시면 더 큰 수익 내실 거라 판단되는 부분입니다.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위에 전화번호 있죠? 010-653-7908, 010-653-7908번, 여기에 8번입니다. 8번 보내주시면 돼요. 이 8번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이 제타죠, 제타. 죄송합니다. 제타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. 이미 동참하셨던 분들은 수익 중이십니다. 수익 중이셨으니까 다음은 여러분들 차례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들어오셔가지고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문자 힘드신 분들은요, 아래에 링크 있어요. 여기 눌러 들어오시면요, 제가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립니다. 들어오셔가지고 이 실시간 대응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. 이 문자는 지금 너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갑니다. 가도 실시간에 약간 힘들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이 링크로 들으시면 더 빨라요, 지금. 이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요, 이 상장 코인은요, 이 매수도 중요하지만 이 매도도 중요하다는 거, 이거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모든 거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. 무료고 전혀 여러분들 금전 들어가는 거 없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거면 충분합니다. 특히 좋아요는 제가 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들어오셔서요, 가만히 얘기만 들어보셔도 여러분들 이 코인시장 흐름을 알고요, 이처럼 급등, 상장 이런 것도 다 파악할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드립니다. 그러면 무료에다가 이 모든 걸 다 받아요. 그럼 여러분들은 손해도 없다, 이런 거 한번 말씀드리고요. 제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자꾸 그러네요.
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잠시 후에 톡방에서 꼭 뵙겠습니다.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이상 8번의 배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